무슨 일입니까?
뭐야, 친구예요?
어, 투친. 있는 줄도 몰랐네. 우리 팀 레오노를 어떻게 잡노?
진짜 적다.
아니, 공성대 부대기인 두 명을 데려다 놓고 뭐 하라는 거야 이거?
꼴 땄네?
거기 한타라도 이겨라.
얘 건물들이 안 좋죠? 공성.
어, 안 진짜 구려요.
왠지. 저 진짜 이 악물고 때리고 있거든요? 근데 안 죽어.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이고, 내가 카인 못 따줘. 개핀데.
어쩔 수 없지 뭐. 어, 뭐야, 체력이 너무 없는데?
와, 진짜 어금니 꽉 깨무는데 안 죽네.
엘프도 초반들이 되게 좀 약한 캐릭터라.
어, 죽였다, 죽였다. 아, 초반에 약해요?
어, 좀 지속딜 넣는 캐릭터라서 그래.
아, 잠시만. 다 개핀데?
컷.
나이스. 얼. 어디에요, 카인?
여기 끝에. 골목 끝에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확실히 이게 다르구나.
새 보급품인가?
자리가 좀 안 좋은데?
뭐야, 그거. 뭘 물고 있는 거예요? 리첼이구나.
마틴 방이고. 너 갑자기 일어나?
어, 여기 둘, 여기 둘.
뒤에.
즐거웠지만 여기까지.
왜 안 죽어? 아.
마틴 반.
저 죽었어요.
레오 개피.
아!
아이고.
안 돼. 저희 다 죽음, 다 죽음. 그니까요. 딜이 안 나오던데. 저 대인딜 좋지 않아요? 근데?
아니야, 저거 엘프리데도 대인들이 그렇게 센 건 아니에요. 조금 딜포터 캐릭터라고 생각하는 게 좋아요.
아름답지만 날카롭게.
<laughs> 내 귀엽게 웃기네. 어? 뭐야, 쟤.
또 못 죽여, 못 죽여, 못 죽여.
아이고.
너무 길어.
다음 기회에 반드시.
좀 앞쪽에서 물었으면은 백업 되는데.
원군이 필요해. 맛이 왜 이래?
그래, 그래. 그래, 가자, 가자, 가자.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뭐야. 저, 스캐닝 걸림. 아, 나한테 왜 그래? 저 잡음, 저 잡음, 저 비행, 저 비행 잡음, 저 비행 잡음. Nice, nice, nice. 아이고.
그냥 헬레나님 뉴비신 것 같아요. 뭐라고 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.
왜요, 왜요?
일단 오리진 입고 있는 거 봐요.
음.
밀자, 슬리야, 밀자, 밀자, 안으로. 같이 때려요, 그거.
<laughs> 개웃기네. 아이고.
왜 돌아갔어?
즐거웠지만 여기까지.
빼야겠네. 아니, 리첼까지 막아줬는데, 왜 도대체, 왜, trooper 왜 돌아간 거야?
아이고. 그러게요.
가, 가, 앞에 저격 들고 있잖아, 친구야.
<laughs> 저기 몇 가운데요.
나쁜 개피? 아, 근데 이거 못 버티겠다. 아, 우지, 으아.
아, 개핀데.
나이스.
저 리첼 공개남, 근데. 아,
아이고. 뭐야, 저거. <laughs> 틀비 안타깝다.
안 돼. <laughs> 잠시만, 나 죽어? 안 돼!
아, 번지사, 까비.
아, 아깝다. 아, 근데 어차피.
도망가, 헬레나. 도망가, 헬레나.
<laughs> 멈춰.
넌 할 수 있어.
<laughs> 어, 괜찮다. 아이고. 백화동네. 하나뿐이.
아이, 그걸 날려버리면.
아이고. 와우.
와, 백화 불쌍하다, 좀. 안타깝다.
진짜.
어, 메카 살았네?
거기도 메카 쉽게 못 죽여서. 근데 쉽게 안 죽는 거하고 별개로 힘들지 저러면.
음.
이번 판 어쩔 수 없이 탱커가 갈려가는 판이라 나도 그렇고 적도 그렇고.
<laughs> 아이고.
때리시게요? 인데요? 나이스.
올.
아니야 엘프대 돌아와 엘프대.
<laughs> 거미, 거미. F, F, 프리, 프리. 와우.
고맙구나.
와우. 아, 그래.
저격 대신 맞아줬다. 하나 피하고. 아!
아이고.
비행?
비행, 비행. 전략 폭격. 비행. 아이고.
예?
아니, 위험용 몰라요, 위험용?
<laughs> 예?
하나 죽어줄래?
뭐 굉장한 걸 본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?
<laughs> 위험용 봄? 제 기세에 놀라 도망칠. <laughs> 말도 개못할 것 같다.
뭐지?
<laughs> 말도 좀 소름 돋았다. 여기. 나이스, 나이스.
가자! 아, 안 가네?
나이스, 나이스.
기어 태워 보내려고 했는데 까비. 가자 실패했고요.
레베카 저거 지금. 저 뭐야? 구워놨었어. 이거 방어, 이거 방어. 그치만 먹을 생각이 없어 보인다.
까비.
만회하겠습니다.
와우. 와우. 와우, 저거 방어.
웨슬리는 왜 또 저기서 죽었대?
뭐야, 어디서 죽었어?
이쯤 해둘까? 미안. 아, 잠시만 쉬게 해줄래?
4번 철거반 나이스.
<laughs> 아무도 봐. 아무도 몰랐어, 저거?
마지막을 선사할 시간이 됐어.
궁 바로 써버려. 궁 써버려. 그냥 궁 써버려.
네 운명은 정해졌어.
여기 맞아요?
어.
어? 개피야.
나이스 먹었어.
잠시만, 나 먹었어?
어.
아닌데?
아, 그래, 까비.
나 저 번지했어요? 오, 이거 좋다. 회피기, 진짜.
진짜 지금 완전 최상위 픽이라니까?
응.
내일 안 죽나.
아이고.
아이고, 궁 막혔네. 비행.
비행, 비행.
아이고, 팬덤스텔 못 썼다. 버그 같게.
오, 나이스.
아, 짧아, 젠장.
안 돼.
아, <laughs> 자발랬다, 짧아.
뭐야, 뭐야, 뭐야.
일부러 알고 들어갔는데, 아.
안 돼. 아, 아깝다. 죽어버려.
우리 헬레나 웨슬리한테 한마디 듣고 각성한 것 같은데, 아무리 봐도.
<laughs> 욕 들었네.
개 잘하는데, 헬레나.
어, 뭐야. 어, 님 이거 봄? 아니, 어떻게 했지?
어? 뭐?
어떻게 했지?
뭐?
이거 뭐 이렇게 포짐. 아닌데?
제자리에다가 두고 밑에다가 써봐요.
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닌데 진짜 이렇게 와, 퍼졌어. 폭스처럼.
그러면은 뭔가 그 hitbox 앞에 있어야 돼. 그러면은 붙어서 쓰면은 그렇게 퍼져나가요.
되게 신기하네. 다섯 갈래의 길이었음, 진짜로. 못 가. 왜 이렇게 나가는 거지?
다음 기회에 반드시.
왜 뭘 믿고 가는 거야?
나 이거 먹으면 죽어? 나 이거 먹으면 죽어? 나 이거 먹으면 죽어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. 애들 다 왼쪽에 있어.
나 이거 먹으면 죽어? 이거 죽어. 이거 죽어. 이거 죽어. 이거 죽어. 죽어. 난 할 수 없어.
왜 갑자기 그렇게 용기가 없어졌어?
<laughs> 개 무서워, 개 무서워. 할 수 없어. 죽어. 할 수 없어. 죽어. 사사사.
뭔데?
짜라랑.
아, 철거만 무빙 봐. 미쳤어, 진짜. 거기는 좀 위험할걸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제 애들이 올 거거든.
찜, 찜, 찜. 달림, 달림, 달림.
다음 기회엔 반드시.
반드시, 반드시, 반드시.
새 보급품인가?
예수님 또 왜 저기 나가냐?
네 운명 정해졌어.
또 안 맞아. 아이고.
아이고.
근데 엘프리데 수비가 좋아갖고 맞긴 할 거예요. 저기 버프도 끝나서.
아, 그래요?
이게 타워 수비는 되게 구린데 안에 HQ 수비 개 좋아 진짜 엘프리데. 비행
음.
찍는다. 나이스.
어! 이거, 잠시만.
<laughs>
안 돼.
틀비 근데 그 와중에 한 대 맞았어 틀비. 다 탱커들만 들어가고 버티겠다.
Nice, nice, nice. 리첼 개피, 리첼 개피, 리첼 개피.
우클릭! Sword of Justice! Nice.
안 돼, 안 돼. 으, 아, 으.
단서를 찾을 전쟁.
오, 나랑 구석에서 놀아보게. 구석에서 뒹굴게.
에이, 고상 못 살린 건 아깝네.
이거 개피인데.
죽여요, 죽여요.
컷, 컷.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
저 공격이요.
원군이 필요해.
할 수 있을까?
저기 탱 둘 없으니까.
음. 잠시만. 앞에, 응.
저격. 백화가 봐줄 거야, 백화가.
아, 뭐야.
이거 때려요, 그냥.
맛이 왜 이래?
됐다. 컷, 컷.
이글만도 못한.
나이스, 나이스. 맞았어요, 얘?
맞았는데 풀피 때 맞아서 약하게 맞아. 아, 그리고 콤보 넣을 때는 Sword of Justice 우클릭 2타는 안 때려주는 게 좋아요.
아. 네?
바닥으로 가라앉아서 스킬이 콤보, 아군이랑 콤보 넣을 때는 2타는 자제.
아, 하지 말라고?
이렇게 하면 우리가 때릴 수 있는 게 없잖아.
나, 내가 메인 딜러 해주려 했지. 어, 뭐야, 얘. 어. <laughs>
이거 싸니?
생각보다 내가 세더라고.
후반들 되게 괜찮아요. 이게 초중반 계속 딜이 비슷하게 나오는 캐릭터라.
나이스, 나이스. 이겼다, 이겼다.
나
재밌다, 재밌다. 엘프리데 진짜 잘 쓰면 좋을 것 같은데 못 쓰겠다.
개사기 캐릭터예요. 일단 생존율이 너무 좋아서 캐릭터가
까다로운 상대였어.
응, 응, 응.
옛날에 릭 밴 됐던 거 생각하면은 똑같거든요.